사무엘하 11장 12장은 다윗과 바세바 이야기죠. 다윗과 바세바 이야기인데 또 중요한 사람이 한명또 등장하죠. 다윗의 조력자인 요압이라는 사람. 예, 다윗, 바세바, 요압 이세 사람의 이야기. 이제 이 사무엘하 11장 12장은 암몬과의 전쟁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암몬과의 전쟁을 승리한 이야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10일장이 전쟁 이야기로 시작해요. 그리고 이야기의 끝인 12장 마지막은 암몬 전쟁 승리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인데요. 먼저 뒷부분 보면 26절부터 보면 다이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다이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제 그 군총사령관인 다이의 조력자인 요압이 다윗 왕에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최종 승리를 목전에 두고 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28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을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 하나이다. 여러분 요압이 왕 다윗에게 하는 이 말이 여러분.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세요. 모양새는 왕을 위하는 것처럼 말을 하지만 그러나 실제는요. 전혀 딴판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은요. 굉장히 우리는 유교적인 이 문화가 이 뿌리 깊은 게 있어 가지고 왕의 신하인 총사령관 요압이 왕 다윗에게 말을 할때에 당연히 이렇게 말을 했을 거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실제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요. 전혀 달라요. 오늘 요압이 왕 다윗에게 말을 할때 동사가 세 개가 나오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모으다라는 단어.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진치다라고 하는 동사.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점령하다라는 단어. 이세 동사의 형태가 뭔지 아세요? 요압이 왕 다윗에게 청유형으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한글 성경은 청유형으로 돼 있어. 이렇게 하수 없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하면 이거 청유형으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히브리어 성경은 어떻게 돼 있냐면 명령형으로 돼 있어요. 요압이 왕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에게 군사를 모아 진을 쳐 점령해. 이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여러분, 장군이 왕에게 명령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어떻게 생각이 드세요? 적절해요, 부적절해 보여요? 편안해요, 불편해요? 예. 네. 지금 요압이 권세를 부립니다. 다윗의 조력자였던 요압이 왕 다윗에게 명령합니다. 모아! 진척! 점령해! 11장 12장의 주요 등장인물 세명 가운데 한명 요압. 아, 왜 이러지? 요압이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라고 우리는 생각이 드시죠 예. 요압의 인생 마지막 좋지 않습니다. 처형 당함으로 그의 인생은 끝납니다. 열한기상 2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우리도 별 의식 없이 아, 이렇게 막 명령하는 이런 언어 생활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정교인 예배, 주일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 우리의 자녀들, 부모님한테 말을 할 때, 이렇게 말하는 자녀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떻게 말하면 아빠, 밥 먹어! 여러분, 이게 청유행이에요? 명령형이에요? 명령이에요? 아빠, 밥 먹어! 여러분, 이 자녀가 왜 이렇게 아빠, 엄마한테 명령하는 말을 하게 됐을까요? 아빠, 엄마한테 그런 말을 듣고 자랐거든요. 아빠, 엄마가 아들 보고 딸 보고 밥 먹어! 일어나! 학교 가! 명령했잖아요. 들은 대로 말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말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들 이름을 부르면서 밥 먹자, 식사하자. 이게 청룡이잖아요. 그렇게 말을 들었으면 자녀도 부모님한테 어떻게 말을 할까요? 아빠, 식사해요. 엄마, 식사해요. 아빠, 일어나요. 이렇게 말을 했겠죠. 사랑하는 성자 여러분. 오늘 정교인 설 주일 예배로 드리는데 우리의 언어 생활 요압을 통해서 배우는 부정적 교훈이긴 하지만 우리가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언어를 좀 어떻게 하면 좋겠다. 청요향용으로 지금 요압은요. 지금 선을 넘은 거예요. 왕 다윗에게 명령하는 선을 넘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보셨다가 마지막에 손을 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고 예. 요압의 이 부정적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선 지키는 것 그리고 이왕 말을 한다면 명령조의 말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청유형으로 자 여기 우리 어, 자녀들이 있습니다. 예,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들이 있어요. 자녀들. 자, 한번 따라 해 봐요. 아빠. 어, 자, 우리 자녀들만. 자, 따라 하세요. 아빠. 식사해요. 예, 식사하세요. 어우, 예. 좋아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까지 잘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여러분 다윗은 어떨까요? 다윗은 오늘 이야기를 보니까 오 왕관을 씁니다. 암몬 왕이 가지고 있던 왕관. 야, 여러분 그 왕관이 그 무게가 금한 달란트래요. 자 여러분 이금한 한 달란트 되는 왕관을 다윗이 어떻게 자기 머리에 썼대요. 다윗이 이 왕관을 쓰고 얼마나 쓰고 있었을까요? 평소에도 계속 썼을까요? 아니면 이때만 승리하는 승리 이 퍼포먼스 할때 잠시 썼을까요? 아니면 계속 수시로 자주 썼을까요? 잠시. 왜 잠시 썼을까요? 너무 무거워서예요. 금한 달란트가 몇킬로그램인지 아세요? 3 4킬로그램 이거 왕이 평소에 나 왕이야. 그러려고 쓰고 있는 왕관이 아니에요. 승리했어요. 라빠 암만성을 점령했어요. 그리고 그 왕이 가지고 있는 권위의 상징 그 왕관을 잠시 썼다가 어떻게 했을까요? 써도 제 생각에는 딱 쓰고 손놨을 거야, 아니면 손 붙잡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이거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 34kg 34kg이면 요즘 요즘 금시세야 금값 많이 올랐잖아요 금 시세라면 얼마쯤 될것 같아요? 70억에서 80억. <laughs> 자, 여러분. 11장, 12장 내용을 보면 다윗이 다윗의 이 인생 가운데 흑역사를 기록해 놨잖아요. 다윗이 잘못한 거, 다윗이 범죄한 거. 그런데 하나님은 이 다윗에게 승리를 안겨 주고 왕관을 안겨 주 물론 그가 회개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그 사람이요 내가 하나님께 죄를 범했어라고 회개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24절 끝에 25절 끝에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사랑하셨, 사랑하신다라는 말이 두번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다윗이라는 이름 우리 굉장히 익숙한데 다윗이라는 이름 영어로는 뭐예요? 데이빗. 이 데이빗이라는 영어 이름이 어디서 나왔어요? 히브리어 성경에는 다비드라고 돼요. 히브리어 성경의 다비드가 영어 성경으로는 영어로는 뭐예요? 데이빗. 데이빗이 우리 한글 이름으로 뭐예요? 다윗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다윗의 이름의 뜻 다비드라고 하는 게 뭐냐 이 뜻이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러빙, 사랑하는. 아, 하나님이 다윗을 싫어하고 미워해요, 아니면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비록 사형당할 마땅한 죄를 범한 흉악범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없인 여기지 아니하고 제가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대놓고 당신이 죄인이어라고 설교하는 선지자 나단의 설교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없인 여기지 않고 무겁게 받아들이고 내가 그 사람입니다 라고 회개를 했어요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을 수 없죠 그리고 그 이름 뜻 자체가 뭐예요? 사랑 이렇게 다윗은 사랑받는 사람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사무엘하 11장 12장 주 인물 세명 가운데 요압, 다윗 이제 남은 한 사람 밧세바. 밧세바라는 여자는 어떤 여자일까요? 24절 보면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하여 야, 드디어 밧세바가 이제 제대로 인정받습니다. 여러분 11장 봐 보세요. 12장에 쭉 보면 바세바는요 우리아의 아내, 우리아의 아내 그리고 이름도 불려지지 리 않아요. 그 여자, 그 여자, 그 여자. 그런데 드디어 이제 이 11장 12장 이야기가 마무리는 여기 와서 드디어 온전한 이름 다윗의 아내 바세바라고 드디어 불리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바세바라는 여자 어떤 여자일까? 우리야 장군의 아내였다가 다윗 왕의 아내가 된 여자. 여러분, 사람들은 이런 생각 하는 것 같아요. 바세바는 어쩔 수 없이 우리야의 장군의 아내였다가 다윗 왕의 아내가 되는 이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바세바는 힘없는 여자로서 어쩔 수 없이 힘 있는 왕 다이세 아내가 되었다 또는 바세바는 적극적이지 않았어 바세바는 왕의 아내가 되고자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았어 그리고 또 하나 바세바는 피해자야 바세바는 자기 남편을 죽게 만든 다이세 아내가 된 어쩔 수 없이 소극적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피해자 바세바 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 일반적으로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아요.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것이 진실일까요? 히브리어 성경을 다시 들여다보았습니다. 11장 3월에 11장 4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라고 하는 우리 한글 성경의 번역, 히브리어 성경을 다시 보니, 한글 성경은 다윗이 그 여자를 자기에게 데려오게 하고 다윗이 주어예요 그런데 히브리어 성경은 다윗이 주어, 주어가 아니에요 여자가 주어예요 제가 다시 번역한 걸 읽어드릴게요 다윗은 신부름꾼들을 보내 그를 데려왔다 여자가 그에게 오자 다윗이 여자를 데려온 것이 아니라 히브리어 성경은 어떻게 됐어요? 여자가 그에게 여자가 다윗에게 오자 여러분 오늘 본문 12장 24절 이 24절도 히브리어 성경은 여자가 주어예요 다윗이 그의 아내 바스바를 위로하고 그 다음 우리 한글 성경은 다윗이 그의 아내 바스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다윗이 그녀에게 간 것으로 한글 성경은 번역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윗이 그 아들 이름을 설로몬이라고 지은 것으로 되어 있어요 한글 성경은 그러나 구역 성경 브부어 성경을 원문을 보면 다윗에게 간 사람은 그녀가 그녀가 주어예요 그리고 아들의 이름을 설로몬이라고 지은 주어도 그녀예요 여러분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주어는 다윗이 아닌 바세바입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가는 주어도 그녀예요 보면 은 바세바가 아무런 힘이 없는 여자이기 때문에 권력자 왕 다이세에 의해서 그냥 끌려가는 소극적 그래서 피해자 과연 그런가? 히브리어 성경은요 다른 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바세바가 굉장히 주체적이에요 바세바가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다윗과 솔로몬의 이 분륜에 바세바가 지금 주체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있는 것을 히브리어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바세바의 첫째 아들은 솔로몬이 아니에요. 뭐 첫째 아들은 이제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내 아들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역대상 3장 5절에 에루살렘에서 다윗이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와 소바, 나단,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임, 암미엘의 딸 바스와의 소생이요 여기서 암미엘의 딸 바스와는 바세바를 말하는 겁니다 다윗과 바세바 사이에 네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네 명의 아들 중에 솔로몬을 맨 처음 소개해요 맨 마지막 네 번째 소개예요. 맨 마지막 네 번째 소개예요. 첫째 아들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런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되지 않습니까? 그 왕이 되는 이야기를 소개하는 열한기상 1장에 가서 보면 다윗 왕의 뒤를 이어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에서 누가 주도적으로 누가 주체적으로 누가 적극적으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해서 솔로몬을 왕으로 왕이 계승자로 만들어요. 바세바예요. 바세바. 바세바가 솔로몬의 이름을 지어주고 바세바가 솔로몬을 왕이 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에는 이름이 하나예요, 두 개예요. 두 개입니다. 오늘 보면 어머니 바세바가 지어준 이름 솔로몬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지자 나단을 보내 가지고 그 솔로몬에게 이름을 하나 더 주세요. 25절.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여디디야. 자, 여러분 지난번에 제 이름은 외할아버지께서 지어 주셨다고 했잖아요. 제가 어제 출산을 앞둔 가정 신방을 갔습니다. 신방 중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에, 태어날 자녀의 이름을 정했대요. 그런데 한글로만 정했대요. 한글로 이름을 정했는데, 어떤 한자를 할지는 아직 정하지 않았다고 하면서, 목사님, AI한테 물어보니까 이 한글에 에, 적합한 한자를 이름을 세 개를 알려줬어요 목사님 보시고 한번 좀 의견을 좀 이야기해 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보여주라고 제가 딱 보고 한글 이름이 두 개인데 하나는 아, 이 한자가 좋네요. 그런데 AI가 추천한 이 이름들 저는 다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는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이 단어에 어울리는 한자 하나를 제가 한번 추천해 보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 자리에서 인터넷으로 한자 검색을 해가지고 두 단어를 추천해 드리고 왔습니다. 여러분, 제 이름이 필성이잖아요. 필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필은 무슨 필이에요? 반드시 필, 반드시 필, 성은... 일울성 그래 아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그런데 제 필자는 무슨 필자예요? 도울 필자 성자는 소리 성자 돕는 소리. 저는 하나님 말씀 전하며 사람들, 성도님들을 돕는 역할을 하는 사람. 여러분 필성 한자를 어떤 것을 넣느냐에 따라 이름은 전혀 이 의미는 전혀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지금 솔로몬. 솔로몬은 샬롬이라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평화. 여디디아는 어떤 단에서 나온지 아세요? 다윗 이름 있잖아요. 다비드. 다비드라고 하는 이름이 나온 똑같은 어근에서 다비드가 나오고 또 하나 여디디야가 나왔어요. 야가 붙었으니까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랑 한. 단어에서 이두 이름이 나왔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천국 가신 저희 아버지가 생각났어요. 천국 가신 저희 아버지께서 암 진단을 받으시고 굉장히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자녀 손들에게. 믿음의 유산, 신앙의 유산을 남겨 주시고자 암 진단 받고 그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가시기 전에 수개월 동안 고통의 시간을 겪으셨어요. 그런데 죽음이 다가오는 걸 느끼시잖아요. 큰 아들이 는 저에게 아버지께서 몇 가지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아들. 나 천국 가면 내 묘비에 이렇게 적어다오. 아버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저희 아버님 묘비에 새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자, 여기에 잠들다. 암 진단 받으시고 그 힘겨운 시간을 보내시며. 천국가 시절에 수개월 동안 그 암으로 그 고통을 겪으시던 그 아버지께서 나 하나님께 사랑 많이 받은 사람이야. 여러분 여디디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야. 여디디야는요. 다윗 시즌 2를 예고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아버지 이세의 여덟 번째 아들이었어요. 그는 목동이었어요. 그러나, 그러다가 어느 날 한순간 구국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골리앗을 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구국의 영웅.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기름 무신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 다이 시즌2 여디디아를 예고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다이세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다이 시즌2죠. 솔로몬이 다이세 뒤를 이어 그 영화로운 시대를 펼쳤습니다. 다이 시즌2죠. 솔로몬의 솔로몬댐, 솔로몬의 다이 시즌2는 솔로몬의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하냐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솔로몬의 인생에서 어머니의 영향력은 대단했습니다. 아주 주체적인 여자, 아주 적극적인 여인, 그리고 아들을 위해서라면 몸살이지 아니하고 나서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던 그 어머니의 영향력보다 설로몬의 인생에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24절 끝에 그의 이름을 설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 여디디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 솔로몬, 하나님의 사랑이 그 어떠한 것보다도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의 그 영향력보다도 더 중요하고 더 결정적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부모님의 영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학력의 영향보다, 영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경제력의 영향, 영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 함께 시작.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5장 1절로 8절 말씀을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낭독할 테니 귀담아 새겨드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듣기에 좀더 편했으면 해서 표준 세번형으로 낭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 서 있는 이 은혜의 자리에 믿음으로 나아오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품고 자랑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환난을 자랑합니다. 우리가 알기로 환난은 인내력을 낳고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낳고 단련된 인격은 희망을 낳는 줄을 우리가 낳는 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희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제 때에 경건하지 않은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의인을 위해서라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더욱이 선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감히 죽을 사람은 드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누구인가요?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제가 질문하면 나는 누구인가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하, 해볼까요? 나는 누구인가요? 네. 아멘. 네. 예. 그리고 옆에 분들에게 당신은 누군가요? 그러면 예, 나는 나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자 옆에 분 보고, 당신은 누구인가요? 우리 다 함께 옆에 분들 손을 잡고, 제가 우리는 누구인가요? 자, 옆에 분들 손 잡으시고, 우리는 누구인가요? 하면 답은 알죠. 우리는 예, 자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누구인가요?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무에라 11장 12장은 불편한 성경 이야기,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이야기의 마무리는 요압, 선을 넘는 요압, 명령하는 요압을 빼고 다윗과 바세바야 이야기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이야기로 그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이어질 솔로몬 여디디아로 우리에게 소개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보내주셔서 우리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부어주시고 또 부어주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 맛보고 경험하고 누리며 우리도 하나님 사랑하는 또 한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봉헌드립니다.